자, 이번 영상은 교단의 비밀을 찾아서 교단 입구 이벤트 가이드입니다. 여러분들이 이걸 해야 되는 이유는 이번에 여러분들이 정말 미친듯이 파밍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 바로 도우의 영혼석 파밍. 이거 정확히 무과금으로 어떻게 승급을 올릴 수 있는지, 예전에 똑같이 모짜렐라 요 쿠키가 저 이벤트를 진행했었거든요.
왜 재밌는 구경거리 못 보셨?
그때도 무과금도 그때 승급 엄청나게 많이 올렸었어요. 그래서 과금로만 이득 보는 이벤트가 절대 아닙니다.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해야 될 건 요거 매일매일 있는 이벤트 꾸준히 하면서 파밍 하셔야 되고요. 중요한 거는 아무렇게나 막 하면 절대 안 돼요.
좋은 자리에서 만나요.
제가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조금 노하우가 있습니다. 이 금상자 찾는 방법이 따로 있어요. 그리고 일지조각 보관함 요거 이벤트는 이번에 따로 생긴 것 같아요. 아, 사 층 일지 있어요? 아, 근데 만약에 일지 놓치면 어떻게 돼요, 그러면? 그 층에 일지가 있는데 내가 다음 층으로 넘어갔어. 그러면은 그 저 일지 다 못 찾는 거예요, 그러면? 아, 깬 층 초기화해서 층 선택할 수 있어요. 그때도 그랬었나? 아니, 전에는 맨 마지막 층 깨면 그 층만 계속 밑에 지하층만 반복했, 반복했었잖아요. 자, 제가 말한 게 이거예요. 여러분들 막 파밍하지 마시고 여기 보면 황금상자가 떠있다, 이거 보고 여 위에나 아래로 파밍하는 거예요. 뭔 말인지 알겠죠? 그냥 무지성으로 막 파밍하지 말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움직여서 옆에 황금상자 있는지 그 확인해보고 가요. 가끔가다 모짜렐라 때 저는 이거 대화 안 뜨던 좀 버그 있었던 자리도 있었거든요. 잘 봐요, 여러분들. 황금상자가 여기 있을 것 같다 뜨잖아요. 그럼 여기 백 퍼센트 있는 거야. 이런 식으로 찾는 거예요. 폭탄. 쪽지 있다. 이런 식으로 쪽지 발견. 아, 이거 랜덤이 아니라 고정 같아요. 여러분들이 층 이거 보고 하면 될 것 같네요. 잘 봐요, 여러분들. 이것도 봐봐. 여러분들이 할 때 이렇게 동시에 위아래가 황금상자가 떴을 때 구분하는 방법이, 밑으로 와보면 황금상자가 여기 있다고 뜨잖아요. 그러면 위에 있을 때 위아래도 뜨면은 여기 여기 둘 중에 하나인데, 밑에도 뜨면은 여기가 고정되니까 여기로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물론 이거 설명 안 해줘도 다 아시겠지만 만약에 모르는 분도 있다면 이렇게 두 개짜리 있을 때 그냥 폭탄을 터트리는 게 제일 편합니다. 대부분 제가 느낀 거는 웬만해선 대각선 쪽에 있어요. 웬만해선. 가끔 가다가 예외적으로 이런 데 있기는 한데 점점 커질수록 웬만해서는 레이더 있으면, 여유 있으면 대각선에 보통 해보고 가는 게 좋기는 하-, 합니다. 저는 그래요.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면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거 한번 여기 왔다가 봐요. 여기 황금상자 있을 수도 있으니까. 여기 떴잖아요. 그럼 여기, 여기 있을 것 같아요, 왠지.
와우. 저는 이거 왜 자꾸만 특토로 뜨냐면 초월된 사람은 특토로 뜹니다. 풀 초월된 사람은. 여기 이렇게 가기 전에 여기 없잖아요. 저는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여기 뚫어요. 저길 굳이 안 해보고. 어, 황금상자 먹으면 나머지 아이템 안 먹어도 돼요. 다 먹어줘요. 아, 전 그냥 다음 주 갈게요. 어차피 여러분들 층 반복해도 돼요. 빨리 내려가는 게 더 이득이에요. 밑에 층이 더 보상이 더 좋아. 빨리 내려가는 게 더 이득이에요. 이렇게. 오, 쪽지 바로 떴네요. 아, 궁금한 게 쪽지 있는 층은 더 안 내려가지고 쪽지 찾으라고 더 하라고 떠요? 아, 그런 건 아니에요? 안 알려줘요? 아, 못 찾아도 깨지는구나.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 황금상자 버그로 가끔 가다가 안 뜰 때가 있어요. 빨리 지나가면 안 돼. 천천히 한번 다시 가보세요. 그래서 모짜렐라 때 분명히 지나갔는데 안 떴을 때가 있었거든요. 아, 이거 쪽지가 어디 있는지 모르니까, 아니 그러면 쪽지가 어디 있는지 모르면은 결국엔 저거 싹 다 다시 찾아야 된다는 소린데 나중에 이걸 어떻게 하냐? 극혐이네 이거. 이게 나중에 쪽지 찾는 게 극혐이구만. 잘 찍어서 다 찾아야 돼요? 레이더 한번 써야 되겠다. 야! 이런 촉이 좋아야 돼. 여기다. 보셨죠? 이런 찍신. 여기다. 아, 헛방. Good. 레이더. 아, 쪽지를 먼저 찾아야 되잖아, 근데. 아, 쪽지층에다가 레이더 써야 되겠네. 그쵸? 아꼈다가. 그게 답이네. 그게 진짜 아끼는 방법이네, 아이템. 벌써 오십 층까지 다 간 사람 있어요? 시작하자마자 이거부터 한 사람 있나? 여기 있구나. 여기다. 아, 역시 찍신. 와우. 저 아이템 두 개 쓰면은 진짜 치트키긴 해요. 여기죠. 아, 여긴 레이더 무조건 쓰자. 오케이, 저거 발견했고. 와우! 다행이다. 아, 진짜 다행이다. Wow. Good!
삼십팔 층 레이더. Wow, good. 아주 깔끔해. 이, 진짜 레이더가 필수네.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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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황금상자 알려주는 기사가 안 나오는 거면 없는 거예요. 바로 앞에 서 있어야 있는 거예요. 참나, 씨. 야, 이거 오십 층 찍는데도 시간 꽤 걸리네요, 이거 생각보다. 아, 나이스 레이더. 레이더는 진짜 생명이야. 야, 쪽지 치사하게 저 구석탱이 있는 것 봐. 진짜. 아, 여기. 이게 쪽지 찾기가 제일 문제인데. 일단 층 내려오는 거는 좀 빨리 내려온 것 같긴 하거든요. 오, 뭐야, 다 찾았는데? 못 찾은 거 있는 줄 알았는데 다 찾았는데? 이거 팁을 드리자면 레이더를 쪽지층에서 쓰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네, 이런 식으로 오십 층까지. 이거 다 하면 무려 패키지를 살 권한을 줍니다, 여러분들. 저는 이거 버그 나가지고 살 수 없어서 핸드폰으로 사야 돼요. 그리고 이제 다 하면요, 반복됩니다. 반복하면 뭐 하는지 보여드리면, 보상 똑같은 거 이제 반복하는 거예요. 반복 보상은 저 같은 경우에는 풀초월이기 때문에 특토랑 백 개 이런 식으로 반복. 다른 분들은 도우엘 영혼석, 네, 초월작 계속 될 때까지, 풀초월 될 때까지 얻을 수 있다. 자, 이런 식으로 파밍 계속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궁금한 사항 있으면 또 댓글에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잊지 말고 구독 꼭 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